오늘은 시니어가 가져야 할 좋은 습관 시리즈 중에서 정리 습관에 대해 함께 하고자 합니다. 집안이 조금 어질러져 있어도 이 정도쯤이야 하고 넘기고 계시진 않나요? 하지만 시니어에게 정리하는 습관은 단순히 집을 깨끗이 하는 일이 아니라 안전과 건강, 그리고 마음의 안정을 지키는 중요한 생활 습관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작은 물건 하나에도 쉽게 걸려 넘어질 수 있고 필요한 물건을 찾지 못해 불안해지거나 짜증이 쌓이기도 합니다. 정리가 잘 된 공간은 낙상 위험을 줄이고 일상의 움직임을 훨씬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정리된 환경은 기억력과 집중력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시니어에게 좋은 정리 습관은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요? 첫째, 한 번에 많이 하려고 하지 마세요. 정리는 체력 소모가 큰 활동입니다. 하루 오 분, 한 칸 서랍이나 한 구역만 정리해도 충분합니다. 둘째, 자주 쓰는 물건은 손이 닿는 곳에 두세요. 허리를 많이 굽히거나 의자를 밟아야 꺼낼 수 있는 곳은 사고 위험이 높습니다. 눈높이와 허리 높이가 가장 안전한 위치입니다. 셋째, 버리는 것보다 줄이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언젠가는 쓰겠지라는 생각으로 쌓아둔 물건은 대부분 다시 사용되지 않습니다. 최근 일 년 동안 쓰지 않았다면 다른 사람에게 나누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넷째, 정리의 기준을 단순하게 만드세요. 종류별, 용도별로만 나누어도 충분합니다. 라벨을 붙이거나 투명한 수납함을 사용하면 찾는 데 드는 에너지가 크게 줄어듭니다. 정리는 과거를 버리는 일이 아니라 앞으로의 생활을 더 편안하게 만드는 준비입니다. 오늘 하루 책상 위 한 곳만 정리해보세요. 정리된 공간은 시니어의 일상에 안정과 여유를 선물해줍니다. 계속해서 좋은 습관을 만들어 행복한 삶을 위한 정보를 받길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힘껏 눌러주세요.